아이시령부터 진짜를 찾아보자. 무슨 소리? 내가 진짜야!
아이스 브레스 기술을 써봐.
아이스 브레스!
네가 가짜구나.
찬스토이TV.
안녕하세요, 찬스토이TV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대로 황금 왕마요괴에 이어지는 뒷이야기를 전해드릴 예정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황금 왕마 요괴가 된 이후에 똑같은 요괴 캐릭터가 등장해 서로 자기가 진짜라고 우기며 영상이 끝났는데요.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여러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렇다면 진짜 요괴를 어떤 방법으로 찾았을까요? 찬스토이TV와 함께 찾아볼까요? Go go go! 아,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 찬스토이TV가 더 재미있는 장난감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3, 2, 1.
뭐야, 분명 왕마 요괴들이 황금 왕마 요괴가 되었는데 똑같은 녀석들이 또 와서 자기가 진짜라고 하잖아? 피조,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걱정 마십시오. 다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웽.
그래? 무슨 방법인데?
우선 왕마 요괴 녀석들을 다 불러오겠습니다. 웽.
좋아, 지금부터 하나씩 진짜를 찾아보자고. 아이시령부터 진짜를 찾아보자. 내가 진짜야. 내가 진짜인데 황금이 된 것뿐이라고. 무슨 소리? 내가 진짜야.
그럼 지금부터 둘 다 아이스 브레스 기술을 써봐.
Ice breath! Ice breath!
아이시령의 입냄새를 맡아보면 진짜가 누군지 알 수 있지. 캉캉 캉캉. 으, 완전 냄새나. 그렇다면 네가 가짜구나. 아이시령은 평소에 찬 음식을 많이 먹어서 소화가 잘 안 돼서 입냄새가 고약하다고. 입냄새가 나지 않는 네가 가짜야.
아니야, 내가 진짜라고. 이번 차례는 진짜 뻥옥타부를 찾아보자. 내가 아니야, 내가 진짜야.
진짜야. 지금부터 거짓말 대결을 해보지.
생각 좀. 얘들아, 거짓말은 나쁜 거야. 난 거짓말을 못해.
이 녀석, 네가 가짜구나. 뻥옥타부는 항상 착한 척을 하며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데 네가 가짜구나.
아니야, 너희들이 속고 있는 거라고. 다음은 폭요미다.
내가 진짜라고. 아니야, 내가 진짜야. 내가 질문을 한번 해보지. 오늘 날씨가 어때, 웽? 오늘 날씨? 참 좋은데 왜? 날씨를 물어보고 난리야. 검색을 하든지 네가 찾아봐. 짜증나게 뭘 물어봐. 너가 가짜구나. 폭염이는 항상 짜증이 나 있다구. 아니야, 내가 진짜라고 했잖아.
이번에는 섭풍기 진짜를 찾아볼까? 내가 진짜라고요. 아니에요, 제가 진짜라고요.
자, 여기 에어컨이야. 덥지? 시원한 바람 좀 쐬렴, 웽.
아휴, 더운데 잘 됐네. 고마워요. 아니, 내가 제일 싫어하는 에어컨이잖아. 저리 당장 치우지 못해요?
이 녀석, 네가 가짜구나. 선풍기는 에어컨 때문에 사람들에게 잊혀져서 섭섭한 선풍기라고. 에어컨을 좋아하는 네가 가짜야.
아니에요, 내가 진짜라고요.
이번에는 다뚜르뚜 진짜를 찾아보지. 아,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하시면 찬스토이TV가 더 재미있는 장난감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내가 진짜야. 아니야, 내가 진짜야.
자, 여기 큰 돌멩이가 있어. 무엇을 하고 싶지?
돌멩이를 굴리고 싶은데.
아, 돌멩이를 뚫고 싶어 죽겠는걸. 다 뚫어버리겠어. 뚫어, 뚫어, 뚫어. 하하하하, 네가 가짜구나. 다뚜루뚜는 무엇이든 뚫고 싶어 안달이 나있지. 뚫고 있지 않은 네가 가짜야. 왜?
아니야, 내가 진짜라고. 마지막이군. 마가마가 진짜를 찾아보자. 내가 진짜야. 아니야, 내가 진짜야.
자, 이 사진을 봐. 만리장성을 보니 어때?
어우, 멋진데요?
아니,
저렇게 긴 걸 만들려면 얼마나 힘들었겠어. 어우, 스트레스 쌓여. 만리장성 가는 길을 다 막아버릴 테다.
옳거니, 가짜는 바로 너야. 마가마가는 돌을 너무 많이 쌓아서 요괴가 되었다고. 만리장성을 보고 멋지다고 하는 너가 가짜야. 왜?
아니야, 너희들이 속고 있는 거야.
하하하, 피조 아주 좋은 방법으로 진짜를 찾아냈구나. 진짜 왕마 요괴들로 지구별을 정복해야겠다. 모두 가자. 웽.
정말 보는 눈이 너무 없는 거 아니야?
우리가 진짜라고 몇 번을 말해. 나중에 후회하지 마. 허허허허, 여러분 너무 흥분하지 말아요. 지구별을 지키기 위해 그대들의 힘이 필요합니다. 황금 왕마 요괴 다음 이야기 3탄. 캡틴 내꼬양과 피조가 왕마 요괴들을 데리고 지구별을 정복하려고 하네요. 지구별을 정복하지 못하게 하기 위해 요괴볼 아카데미 친구들과 교장 선생님은 골드 왕마 요괴들과 힘을 합치기로 합니다. 골드 왕마 요괴들과 왕마 요괴들의 대결! 과연 요괴볼 아카데미 친구들은 지구별을 지킬 수 있을까요? 이어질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을 반영해서 제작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하시고 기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제발!